우리 박앵커가 얘기했던 얘기를 받아서 제가 하면 기관의 러브콜이 지금 얼마 정도 되냐면 지금 주말에도 외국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무려 12일간 지금 기관들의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먼저 최근에 이 대덕전자가 좀 주가가 올라오는데요. 아까 제가 종합주가지수 분석을 해드렸지만 다음과 종합주가지수가 약간 혼돈했을 때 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바로 틈새 장세, 종목 중심의 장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대덕전자 이런 종목군들은 그중에 한 대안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흐름을 보면은 지금 주가 흐름이 당연하게 나타났습니다. 일단 첫 번째, 메모리 패키지 쪽 이 기판과 관련돼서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지난 1분기부터 매출이 살아나는 모습을 주는 것이 일단 다행스럽고요. 특히 5G 통신 장비용 다층 인쇄회로 기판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전히 주가가 조정받아도 좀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그래프 잠깐 보시면서 설명 잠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방금 설명드렸던 대로요. 여기 지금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여기 요 라인을 보시면 여기가 계속 빨갛죠. 즉 얘는 이 대덕전자는 기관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보실 때요. 한 가지 체크 포인트가 어느 날 만약에 기관들이 매도가 압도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그 나온 그 다음서부터는 좀 올라갈 때마다 조금은 이익을 좀 실현시키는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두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요 종목은 지금 어떤 부분이냐면 어제 마침 그 투자 피트니스에서 제가 소위 일명 99.99라는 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린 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한번 보시죠. 22 외봉이죠. 그죠? 이게 22 외봉이죠. 외봉에 얘가 대들 주고 얘가 240선 이 마틴에 오면은 이 주가 이렇게 뜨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요. 여기다 제가 그림 하나 그릴게요. 얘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뭐냐면요. 얘는 소위 20선 따라가기입니다. 지금 20선 이렇게 외봉으로 내려왔죠. 아, 요 20선이 외봉으로, 야, 요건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조금 시간이 걸려도 제가 색깔을 해야 이렇게 좀 더 적극적인 서비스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보는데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무슨 말씀 드리고 싶으냐면 얘가 지금 현재 20선이 이렇게 내려왔죠. 여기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제가 최소한 얘기하는 거는 이 한 종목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모든 종목에 쓸 수 있는 그러한 패턴의 노하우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얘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근데 이게 외봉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끝낼 수 없어요. 여기서부터 또 주가가 뜨고 마침 앞서 얘기했던 대로 1분기에 매출이 회복되면서 좋거든요. 근데 얘가 올라가다가 만에 하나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는 상태 속에서 얘가 이렇게 꺾어지게 됐을 때 여기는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이분은 아직까지 매입 단가까지 오지 않았는데요. 꼭 요걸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요게 꺾을 때는 어떤 현상이냐면 아주 재미있게 알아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기를요. 여기를 가만히 보시면요. 요 이십선이 꺾을 때 제가 많이 여러분께 표현한 것 중에서 진돗개 이론 아시죠? 그러니까 큰 거 하나를 잡으려면 작은 거 두 마리가 필요하다. 무슨 얘기냐면 얘가 꺾어서 내려갈 때 보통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냐면 5일 평소 이렇게 쌍봉을 줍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이렇게 쌍봉을 주죠. 그럼 얘가 조정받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쌍봉을 주면 거기가 어디든 간에 반드시 리스크 관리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대신 지금 위치 한번 보실까요? 지금 위치는 어떠세요? 지금 주가 위치를 가만히 보시면요. 얘는 올라가서 꺾어줘도 이게 외봉이거든요. 얘는 외봉이면 오히려 입선에서 지게 됩니다. 결론, 이 종목은 아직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육각형을 보더라도 깨끗하죠. 그죠? 아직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다음에 얘가 조정받아도 외봉이고, 그래서 얘는 내려가면 오히려 저점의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일 때 매도를 때리시 바랍니다. 그게 뭐냐면 주가가 여기 앞에 직전 고점대가 12,000원, 13,000원대 영역에 있거든요. 일단 여기 오면 무조건 줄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 증시 올라갈 때 보면 왜 중방 골드와 데드가 반복될 때는 직전 고점에서 두두 맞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요거 잠깐 볼까요? 요런 걸 얘기 드리는 걸 너무너무 선호하는데 잠깐 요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보세요. 다우나 뭐 이런 걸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걸 중방 패턴이라고 그래요. 골드와 데드가 맨날 제가 수영장에 뭐 물 얘기하잖아요. 이게 내려오면 직전점에서 뜨고요. 요거 데드죠. 이렇게 데드죠. 이렇게 데드 준다 올라가면 직전 고점에서 두드려 맞잖아요. 요걸 중방 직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만약에 이 주가가 직전 고점 때 들어오면 여기선 좀 줄이셔야 되겠고요. 다행히 지금 매수 단가 넘어가는 단가가 되겠네요. 12,000원, 13,000원대 오면 자동으로 이때는 좀 물량을 줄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오지 않던 여기를 오던 얘가 올라가다가 여기처럼 이렇게 오선 쌍불 줘서 여기 꺾어주면 요 종목은 그때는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는 어떠냐? 현재 주가 위치는 얘가 꺾어줘도 외봉이고, 그 다음에 일단 기업의 실적이 살아나고 있고, 또 지금 종합이 약간 흔들린다 하더라도 틈새에서 움직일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 요 종목은 밑으로 갈 때는 대기 매수가 늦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서 두 가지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